자, 안녕하십니까, 레벤톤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어, 모든 마인크래프트 BE 월드에 존재하는 이상한 것들을 제가 한번 여러분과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것은 이 영상의 썸네일에 있는, 어, 건축물입니다. 건축물인가 이게? 아니면 뭐 구조물? 구조물입니다. 구조물. 이거 보세요. 이것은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이것은 진짜 실제로 말이에요, 마인크래프트에서 자연적으로 생기는 구조물입니다. 그러니까 자, 보세요. 자, 티피라고 하겠습니다. 티피 이렇게 이렇게 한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있는 그 좌표가 나오죠. 저는 좌표 오에 있습니다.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용암 말이에요. 물을 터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용암은 용암이고 물은 물입니다. 어? 이게 뭐야? 어? 진짜 이상하죠? 제가 한번 업데이트를 시켜보겠습니다. 블로그 말이에요. 업데이트 시켜보겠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됩니다. 아, 블로그 업데이트 하면은 쫙 이렇게 다 사라집니다. 용암이 흑요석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말이에요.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잠깐만. 이거, 이거. 이것은 바다 속에 있는 거지만 근데 여기도 있습니다. 아니, 이것은 뭐 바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 이거 좀 뭐 병맛바다? 병맛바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거는 그냥 병맛바다. 이거 보세요. 여기는 말이에요, 바로 여러분 마인크래프트 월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모든 마인크래프트 월드에 그리고, 그리고 새로운 마인크래프트 월드 만든다고 해도 그 월드에도 있을 오류가 난 지역입니다. 네, 이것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팔랜드입니다. 네, 이것은 말이에요, 여러분의 마인크래프트 월드 좌표 천이백만부터 무한대 사이에서, 어, 찾을 수 있는데요. 천이백만부터 천육백만 사이에서 가장 잘 보입니다. 네, 이것은 말이에요, 제가 찾은 그 village입니다. Village. 주민집인데 반은 그 보통 land에 있고 나머지 반은 말이에요, 이 오류난 구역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바다에 있는 그 주민집 부분은 이렇게 그 스톤 조약돌로 이렇게 지탱됩니다. 이렇게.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또 찾은 게 있는데 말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woodland 맨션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말이에요, 그냥 보통 woodland 맨션처럼 생겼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보시면은 아닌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근데 이것은 말이에요, 마인크래프트에서 불가능한 수중 woodland 맨션입니다. 네, 이것은 그 현재 마인크래프트, 여러분의 마인크래프트 월드에서로, 어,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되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좌표 천이백만하고 천육백만 사이로 가세요. 저는 말이에요, 천사백만으로 갔습니다. 그 다음에 slash locate mansion, 그 다음에 그 좌표를 말이에요, 슬래시 티피에다가 넣은 다음에 티피라면은 짜잔, 이렇게 우드맨션이 나옵니다. 네. 자, 아까 전에 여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까먹은 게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을, 그러니까 똑같은 시드를, 똑같은 시드하고 좌표를 핸드폰에 넣으면은 다른 것이 생성됩니다. 그게 뭐냔 말이에요. 마인크래프트 팔랜드입니다. 마인크래프트 팔랜드가 핸드폰에는 생성이 됩니다. 네, 이 사진은 말이에요. 핸드폰에서 로드한 것인데 보시다시피 그 주민 집이 팔랜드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laughs> 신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것은 말이에요. 바로 이것입니다. 자, 이 괴상한 곳에서도 이런 것이 스폰됩니다. 그러니까 스폰이 아니고 그냥 이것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아이슬란드가 만들어집니다. 아이슬란드. 얼음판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어, 일 점 구에 있는 모든 원래 존재하는 이상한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이상 아무튼 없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